어깨가 힘이 풀려 있어야 힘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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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뺀 상태로 더 빠르게 휘둘러줘야지 우리가 쥐불놀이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골프를 칠 때 힘을 빼고 쳐야 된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우리가 힘을 빼야지 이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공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더 쉽게 정확한 거리를 멀리 보낼 수가 있고, 몸은 더 부담이 되지 않고, 그리고 큰 미스, 치명적인 미스를 나오지 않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힘을 빼고 이 클럽 헤드 무게로 공을 치는 게 골프에서 아주 중요하죠. 제가 여러분께 어떤 스윙의 방법론을 알려드리지만 그 모든 동작은 힘이 다 빠져 있어야 돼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 어깨 힘을 빼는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제가 레슨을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임팩트 때 어깨가 올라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거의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도 헤드가 튀어나가는 게 아니고 손과 클럽이 이렇게 같이 딸려나가면서 효율적으로 힘을 쓰지 못하고 굉장히 몸에 부담을 느끼면서 스윙을 한다고 말씀을 하셔요. 자, 제가 한번 따라해 보면요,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죠. 탁 올라가시는 거예요. 특히나 이 현상은 연습을 많이 안 하시고 라운드를 많이 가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많이 나오는 현상인데, 우리 라운드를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뒷땅을 치면 공이 너무 조금밖에 안 가죠. 그래서 top ball을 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가니까 다들 이 땅을 안 치려고 이렇게 치켜 올리시는 거예요. 또는 공한테 순간적으로 힘을 너무 많이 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어깨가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자, 힘을 뺀다는 건 아주 감각적인 이야기죠. 힘을 빼고 무언가를 한다. 힘을 빼고 이 골프 스윙을 한다. 우선 큰 틀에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그냥 어깨를 밑으로 툭툭 털어놓으면 되는 건데, 이러면 어깨가 툭툭 풀린 상태로 헤드 무게로 공을 칠 수 있는 건데, 이게 말이 쉽지 이게 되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이 연습들은 언제 하든 어떤 연습과 함께 하든 무조건 좋은 연습이니까 이 세 가지를 다 시도해 보시고 나와 맞는 거를 찾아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자, 우선 쥐불놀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내가 잡고 이렇게 돌릴 거예요. 돌리는데 어깨에 힘이 빠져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돌릴 수 있죠. 자, 더 강하게 돌릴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어깨를 이렇게 흔들겠죠. 그러면 스피드가 더 빨라지는 거예요. 어깨가 힘이 풀려 있어야 힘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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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뺀 상태로 더 빠르게 휘둘러줘야지 우리가 쥐불놀이를 할 수 있는 거죠. 어깨가 이렇게 힘이 들어가 있다면 돌릴 수가 없어지죠. 그럼 뭐예요? 우리가 공을 칠 때 힘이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첫 번째, 팔꿈치를 모으세요. 무조건 팔꿈치를 모으셔야 돼요. 이거는 특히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팔꿈치가 많이 벌어지는데 다운스윙 때 더 중요해요. 백스윙 때 이렇게 모아놓고 다운스윙 때 벌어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다운스윙 때 붙여놓고 내려온다는 생각으로 조여놓고 때리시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헬스장에서 근육을 키우는 원리는 이완과 수축이죠. 이렇게 늘렸다가 뭔가를 당기면 힘이 늘어나는 거죠. 늘렸다가 당기면 근육이 붙고. 자, 힘을 쓴다는 건 뭐예요? 당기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원심력으로 때리는 게 아니고 이 당기는 힘으로 공을 때리시는 거예요. 수축으로 공을 때린다는 거죠. 이 수축은요, 손이 내 몸과 가까워져야지. 손이 내 몸과 멀면 이완이고 가까워져야지 수축인데, 다운스윙 때 여기서 내 몸하고 가깝게 당기니까, 다운스윙 때 내 몸하고 가깝게 당기니까 어깨가 올라가지는 거고요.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면 어때요? 팔은 무조건 벌어져 있게 되죠. 팔이 이렇게 벌어져 있게 돼요. 자, 손이 가까우면 수축, 근데 팔은 벌어지고, 손은 나와 멀어지면 이완이에요. 팔은 가깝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원리로 여러분들이 힘을 빼려고 한다면, 어떤 연습을 하든지 힘을 빼려고 한다면 팔꿈치를 항상 다운스윙 때 조여놓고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이 손이 나랑 가깝지 않고 거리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수축을 할 수 없게 되고, 우리가 멀리서 원심력으로 공을 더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당겨서 당겨서 이렇게 벌어져서 수축을 시켜서 때리는 게 아니고 모아놓고 있으면 바깥쪽으로 원심력으로 이렇게 클럽 헤드가 튀어나갈 것이고 헤드 무게가 느껴진 상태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팔꿈치를 모아놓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두 번째, 목을 빼세요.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면 어디에 힘이 들어가나요? 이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죠. 목이 좁아지면서 턱하고 어깨가 가까워지면서 힘이 들어가 있죠. 자, 우리는 끝으로 힘을 툭 보내려면요, 목하고 턱하고 거리가 멀어야 돼요. 자, 우리가 이 어깨가 상향을 하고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하강을 하고 있어야 돼요. 딱 공을 칠 때 하강을 하고 있어야죠. 아래로 힘을 쓰는데 쭉 늘어나서 어깨 밑에가 다 아래로 힘을 써야지, 이게 아래로 힘을 쓰는데 어깨가 올라가는 거, 이거는 자연스럽지가 않죠. 자연스럽게 힘을 쓰는 게 아니죠. 턱과 거리가 멀어야 한다는 얘기인데, 자, 인위적으로 다운스윙 때 목을 이렇게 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뺀다는 생각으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제가 한번 목을 한번 빼면서 쳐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목을 빼봤어요. 이렇게 공을 쳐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어깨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 견갑 있죠? 견갑이 밑을 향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이고, 다운스윙 계속 이루어질 때도 목을 이렇게 늘려놓으면 어깨가 계속 아래를 향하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이 연습도 마찬가지로 헤드가 탁탁 튀어나가는 느낌, 임팩트 때 툭툭 풀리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자, 다운스윙 때 좁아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목을 위로 뺀다는 느낌. 당연히 가슴은 들리는 거 아니에요. 자, 목을 이렇게 뺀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어깨가 툭 빠질 거예요. 이렇게 목을 뺀다는 느낌이면. 자, 그래서 다운스윙 때 목을 쭉 빼는 느낌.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자, 여러분들 수영장에 가보셨죠? 수영장에 가면 우리가 몸에다가 산소를 딱 집어넣고 이렇게 있으면은 물 위에 뜨게 되고, 산소를 후 빼면은 잠수하듯이 물 아래 가라앉게 돼 있죠. 자, 그것과 같은 이치예요. 우리는 쭉 가라앉은 상태, 붕 위로 끌어올린 상태가 아니고 후 가라앉은 상태로 우리가 스윙을 할 건데, 연습을 어떻게 하시냐면 어드레스 섰을 때 숨을 다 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뱉으면서 계속 뱉으면서 스윙을 하시는 거죠. 이거는 훈련법이에요. 공 칠 때는요, 땅 이런 식으로 스윙을 나중엔 할 건데, 어드레스 서서 딱 서서 릴렉스, 쓱 빵. 숨 쉴 틈이 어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훈련을 하는 거죠. 힘을 빼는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물에 잠수를 하는 느낌으로. 자, 마셨으면 뱉으면서 스윙할 거예요. 계속 뱉으면서. 어깨가 올라가면서 힘을 쓰는 것, 이런 거 없어지고 타이밍에 뱉으면서 더 클럽 헤드로 공을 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숨을 뱉으면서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힘을 빼는 건 아주 아주 중요해요. 뭐 여러분들 몸통 스윙, 암 스윙 나누긴 하지만 저는 그런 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어떤 스윙을 하시든 간에 우리는 무조건 힘을 뺀 상태로 스윙을 할 수 있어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효율적인 스윙을 할 수가 있죠. 누군가가 잘해 보인다는 것, 프로들의 스윙이 좋아 보이는 것, 그 이유는 힘이 빠져 있기 때문이고요. 이거는 오래만 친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항상 의식하면서 연습을 하셔야 구력이 붙으면서 여러분들도 쉽게 쉽게 더 힘을 뺀 상태로 좋은 공을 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